지점의 포트 전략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. 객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현대증권 불광지점 박광식 지점장입니다. 지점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먼저 지난주 포트폴리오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지난주에는 IT 20%, 증권주 20%, 전자결제 20%, 현금 40%의 비중이 제시가 됐었는데요. 자, 이번 주 포트폴리오 어떻게 바뀌었는지 공개를 해드립니다. 오늘의 포트폴리오입니다. IT 20%, 증권주 20%, 제약 10%, 전자결제 20%, 현금 30%로 제약 업종을 10% 편입을 하셨네요. 포트에 변화를 주셨는데요. 포트 전략 말씀해 주시죠.
네, 일단 지금 지수 저점 부근 가능성이 아닐까 이렇게 좀 보고요. 일단 오늘 올라오는 게 건설하고 은행, 그다음에 증권, 그다음에 이제 산업재 부분들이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런 걸로 봐서는 전체적인 어떠한 그 분위기는 저점에서 분할 매수할 시점이 아닌가 보여지고요. 코스닥 시장이 좀 상대적으로 약하지만 거의 조정 마무리 국면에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기존에 이제 그 포트폴리오가 IT하고 증권 쪽, 그다음에 이렇게 있었고요. 또 전자결제 있었는데 거기에 최근에 제약주들이 조금 많이 올라왔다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전체적인 흐름에 있어서는 어떤 제약주의 어떤 강세는 계속 좀 이어지는 그런 측면에서 그동안 편입이 없어서 추가적으로 조정받을 때 한번 제약주 한미약품을 좀 편입시켜봤고요. IT 내에서도 종목 교체가 조금 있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인프라웨어를 끌고 왔었는데 그 대주전자 결제로, 대주전자재료로 이렇게 종목을 교체를 했습니다.
예. 자, 그러면 섹터별로 봤을 때, 이 움직임을 좀 살펴봐야 될 텐데요. 변경 내역부터 먼저 좀 짚어주실까요? IT와 제약주, 어떤 종목이 좀 변화가 있는 거지요?
예, IT 쪽에서는 이제 오늘 올라오고 있는데 삼성전기가 그동안 편입이 돼 있었고요. 또 인프라웨어가 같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BW 발행의 하락도 있었지만 대주전자 재료를 바꾸는 거는 이제 그동안 그 갤럭시 S4에서 그 스마트폰 부품 관련주들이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. 그래서 대주전자 재료는 그 AM OLED 관련주 그 부품주인데 그 부분들이 지금 스마트폰에서 그 OLED 디스플레이 쪽에서 좀 이제 앞으로의 어떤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종목, 그런 의미에서 종목을 교체를 했고요. 그리고 제약주 쪽에서는 그동안 워낙 제약주들이 강하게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한미약품, 종근당, 그다음에 종목으로 이제 뭐 서울제약 이런 것들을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조정받을 때 일정 부분 좀 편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대장주인 한미약품을 좀 새롭게 편입을 해봤습니다.
예. 그렇다면 섹터별로 관심주도 변화를 주셨나요?
네, 기존의 거는 그대로 있고요. 전자결제가 지금 계속 조정을 이렇게 보이고 있는 그런 양상들인데, 전자결제 같은 경우에서는 좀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국사이버결제, 그다음에 KG모빌리언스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는데, KG모빌리언스 그대로 20% 보유해 가고 있고요. 증권주 오늘 좀 반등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증권주들하고 건설, 은행주들 이러한 부분들이 좀 전체적으로 바닥권에서 이제 이런 것들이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, 전체적인 게 어떤 지수 저점과 맞물려 가지고 좀 올라갈 시기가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. 대우증권 그대로 20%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현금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주서부터 계속 보고 있는데, 그 삼성중공업하고 그다음에 이제 금호석유, 산업재 부분들이 지금 최근에 반등을 주고 있고, 오늘 또 현대중공업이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데, 이러한 것들은 좀 낙폭과대가 좀 심한 그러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좀 저점에서 한번 매수를 고려해도 되는 그러한 업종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
네, 그렇다면 이 중에서 어떤 종목이 지금 실질적으로 편입이 되어 있는지 최종 포트폴리오 말씀해 주시죠.
네, 최종 포트폴리오는 이제 삼성전기가 10% 보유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대주전자재료 10%, 그다음에 한미약품 10%, 대우증권 20%, KG모빌리언스 20%, 그다음에 현금이 30% 보유하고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말씀 잘 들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점의 포트 전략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 IT 20% 비중이 제시가 됐는데요. 삼성전기 그리고 대주전자재료 포함이 돼 있습니다. 오늘 대주전자재료 새롭게 포함이 됐고요. 그리고 오늘 새롭게 매수한 한미약품 10% 비중입니다. 그리고 대우증권, KG모빌리언스 각각 20% 비중이 설정이 됐고 현금은 오늘 10% 줄어들면서 30% 비중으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. 박광식 지점장의 포트폴리오 현황 살펴봤습니다.